테슬라, 세미 트럭 생산 공장 주요 구조물 완공. 이천이십오 년 양산 목표. 테슬라의 오랜 숙원이었던 전기 대형 트럭 테슬라 세미 양산을 위한 공장 완공이 눈앞으로 다가왔다. 테슬라가 세미 트럭 생산 공장의 주요 강철 구조물을 완공했으며 이천이십오 년 생산을 목표로 큰 진전을 보였다고 일렉트렉이 보도했다. 테슬라 세미 프로그램 책임자인 댄 프리스틀리는 X를 통해서 어제 네바다 세미 공장의 주요 건물 구역에 마지막 주요 강철 구조물을 설치했다. 안전과 효율성에 중점을 둔 건설팀과 협력사들의 뛰어난 설계와 실행 덕분이다. 향후 이 공장은 놀라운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다. 세미 공장은 이천이십오 년 말 양산 목표 달성을 위해 빠르게 순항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테슬라는 기가팩토리 네바다 확장을 통해서 세미트럭의 대량 생산을 계획 중이라고 발표했지만 이후 일 년간 별다른 소식을 전하지 않았다. 올해 초 테슬라는 새로운 부지 정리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공장 건립에 돌입했다. 기존 기가팩토리 네바다의 확장 대신 기존 공장 옆에 신규 공장을 건립하는 것으로 계획도 변경했다. 올해 사월에 테슬라는 공장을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완공하고 세미트럭 생산을 개시할 계획임을 밝혔다. 연말이 다가오는 현재 테슬라가 공장 건립 상황을 업데이트한 것이다. 세미트럭이 최초로 공개된 것은 이천십칠 년이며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공식 생산이 개시되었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테슬라는 약 칠십 대의 세미트럭을 제조했으며 펩시코에 납품했다. 일부는 내부용으로 사용 중이다. 오마하의 현인 버핏, 하락장에 옥시덴털 등 주식 더 샀다. 오마하의 현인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번 주 뉴욕 증시 하락 장세 속에서 그동안 꾸준히 매수해온 옥시덴털 페트롤리엄의 지분을 추가 매수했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버크셔는 팔백구십만 주의 옥시덴털 지분을 사억 오백만 달러에 매수했다. 이번 지분 인수는 지난 십칠 일과 십팔 일, 십구 일에 걸쳐 이뤄졌다. 이번 매수로 버크셔가 보유한 옥시덴털의 지분은 이십팔 퍼센트로 확대했다. 버핏 회장은 하락장에 주식을 저렴하게 산 것으로 보인다. 옥시덴털의 주가는 이번 달 들어 십 퍼센트 하락해 연초 이후 이십사 퍼센트의 낙폭을 기록 중이다. 전날 옥시덴털의 주가는 오십이 주 동안 최저치를 기록하기도 했다. 옥시덴털은 버크셔가 보유한 주식 중 여섯 번째로 규모가 크지만 버핏 회장은 완전한 인수설을 부인했다. 버크셔가 옥시덴털을 추가 매수한 것은 지난 유월 이후 이번이 처음이다.
현재 버크셔가 보유한 옥시덴털의 가치는 백이십억 달러에 이르지만 투자 전문 매체 배런스는 옥시덴털 투자로 버크셔가 십억 달러의 손실을 보고 있을 것으로 추정했다. 같은 기간 버크셔는 북미 최대 위성 라디오 사이러스 엑스엠의 지분 오백만 주를 일억 천삼백만 달러에 샀다. 사이러스 엑스엠은 올해 육십 퍼센트나 급락해 현재 십여 년간 가장 낮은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다. 최근 투자자들은 회사가 이천이십오 년 실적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면서 주식을 공격적으로 매도했다. 도메인 등록 서비스 업체 베리사인의 지분 이십삼만 사천 주를 약 사천오백만 달러에 사들였다. 현재 버크셔는 이 회사의 지분 십삼 퍼센트를 보유 중이다. 이로써 지난 삼 거래일간 버크셔가 매수한 지분은 최소 오억 육천만 달러에 달한다. 성장의 황금기 맞은 애플, 시총 사조 달러 접근 중. 애플 주가가 장중 최고치까지 상승하면서 시총 사조 달러 가까이 접근하고 있다. 야후파이낸스는 최근 애플 주가가 장중 이백육십 달러까지 상승했으며 애널리스트들은 최고 삼백이십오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보도했다. 애플 시총은 장마감 후 삼조 구천백오십억 달러를 보이고 있다. 웨드부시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팀 쿡 최고 경영자가 애플을 성장 황금기로 이끌 것이라며 주가 전망치를 상향했다. 애플의 주가는 이달 들어 십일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시총 사조 달러에 접근하고 있다. 같은 기간 상승폭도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를 앞지르고 있다. 아이브스는 인공지능 아이폰 교체 주기로 접어들고 있으나 뉴욕 월가에서 과소평가하고 있다며 로마가 하루 만에 지어지지 않았듯이 애플의 에이아이 전략은 앞으로 수년에 걸쳐 소비제품 성장을 이끌 것이라고 말했다. 야후파이낸스는 애플이 올해 초 아이폰 판매 부진과 중국 시장 내 치열해진 경쟁, 국내의 반독점 당국과의 마찰로 인한 고전에서 벗어났다고 분석했다. 다만 내년 일월에 취임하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이 수입 제품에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하면서 중국에서 조립된 애플 아이폰은 대당 최고 이백오십육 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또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내년 금리 인하 가능성을 대폭 낮추고 여기에 여전히 남아있는 물가 상승, 소비자 신뢰지수 저하가 예상되고 있다. 한편 아이폰 제조업체인 대만의 폭스콘이 생산지 다변화를 진행하고 있다. 뉴욕타임스는 주로 중국에서 생산해온 폭스콘이 지난 이 년 동안 미국 텍사스주와 인도, 태국, 멕시코에 투자를 늘리고 있다고 보도했다. 폭스콘은 인도에서 아이폰을 생산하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투자했다.
중국 샤오펑, 새해 신차의 완전 무인 자율주행 기능 탑재. 중국 전기차 기업이 사람의 눈을 닮은 비전 시스템만으로 완전 자율주행하는 자동차 기능을 새해 내놓을 것으로 전망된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중국 샤오펑의 지능형 주행 부문 리리은 책임자는 새해부터 점차적으로 샤오펑의 모든 맥스 버전 차종에 무인 주행급 성능을 탑재할 수 있다고 밝혔다. 운전자의 간섭이 필요치 않은 자율주행 기술이 탑재됨을 암시한 것이다. 리 책임자에 따르면 샤오펑의 자체 에이아이 호크아이 기반의 순수 비전 솔루션이 복잡한 조명 조건에서도 인간의 눈보다 더 나은 시각 효과를 낼 수 있다. 빛의 차이와 역광에도 대처할 수 있다. 그는 특히 도로 안내, 도로 표지판, 신호등, 심지어 자동차의 모양 등 모든 교통 환경이 사람을 위해 설계됐다며 사람의 가장 중요한 센서인 눈을 닮은 순수 비전 시스템이 가장 직접적이고 효율적이라고 강조했다. 또 지능형 주행 분야에서 소수의 회사만이 진정한 변화와 업그레이드를 달성할 수 있으며 더 큰 컴퓨팅 성능과 더 많은 에이아이 연구원 등 리소스가 투자돼야 주행 보조 시스템에서 자율주행으로의 돌파구를 만들 수 있다고도 언급했다. 그에 따르면 샤오펑의 피 세븐 플러스 모델을 시작으로 더 이상 맥스 버전과 프로 버전의 구분이 없어지며 전 시리즈가 맥스 버전이 되면서 샤오펑의 비전 솔루션을 장착하게 된다. 피 세븐 플러스는 샤오펑이 지난 시월 정식 발표한 모델이다. 샤오펑이 에이아이 호크아이 비전 솔루션을 탑재해 세계 첫 에이아이 자동차라는 수식어를 붙였다. 에이아이 호크아이 비전 솔루션은 순수 비전 솔루션으로서 기존 카메라 기반의 지능형 주행 시스템 대비 더 정확하고 원거리 정보를 채집하면서 빠르게 변화에 적응할 수 있다고 소개됐다.